안녕하세요. 태호섭입니다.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모든 승모근 운동의 기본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어, 승모근 운동 사실 많은 분들이 어, 정성 들여서 많이 안 해요. 하지만 저는 옛날부터 승모근 운동을 많이 했었고, 특히 어, 작년 삼월부터 현재까지 근육 우선의 법칙을 써서 승모근을 하루 빼서 지-, 지금 만 이 년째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옛날에도 승모근을 신경을 많이 쓰고 지금도 더 많이 승모근에 신경을 쓰는 이유는요, 승모근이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어깨, 가슴, 이 분리도가 확실하게 나타나요. 그래서 상체가 더 좋게 보여요. 승모근이 이렇게 나와주잖아요. 그러면 이 어깨와 가슴, 이 라인이 확실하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봤을 때 더 커 보이고 더 선명해 보이고 또 더 각져 보이거든요. 그리고요, 뒷모습을 보면 승모근 상부와 승모근 중앙 하부, 이게 이 다이아몬드 모양이 툭 튀어나오잖아요. 그러면 입체감이 장난 아니게 좋고요. 또한 등 라인이 이 X자, 이것이 확실하게 나타나요. 저의 그 등 모습을, 어, 보고 싶다면 제가 예전에 올린 그 삼 년 만에 재활해서 나간 대회가 있어요. 십구 년도 그 영상 보시면 이 승, 승모근이 좋으면 어떻게, 어, 표현이 되는지 참고 영상으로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요. 아이고, 네, 승모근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어, 이 승모근을, 어, 마무리용으로 하지 마시고 주 운동으로 빼서 해보시는 걸 저는 권해드립니다. 최소 육 개월만 해보시잖아요. 그러면 상체 라인이 완전히 달라요. 장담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약을 팔았습니다. 뭐 약도 아니지만 뭐 좀 더 넋두리 있게 또 얘기하자면, 티엠아이로 얘기하자면, 우리가 대회 심사를 할 때, 어, 큰 부위는 다 좋잖아요. 그러면 비교 심사할 때, 뭐 어쨌든 뭐 좀 더 심사를 디테일하게 할 때 보는 부위가 승모근, 전완근, 종아리근, 이런 작은 부위에서 점수를 줘가지고 등수를 나눕니다. 어쨌든 그래요. 네, 음, 승모근 운동의 기본, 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동작에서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어깨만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으쌰, 으쌰 움직이는 거. 이 동작을 하시면 승모근 상부가 많이 좋아져요. 뭐 당연히 우리가 제가 뭐 전부터 얘기하지만 전체가 좋아지는 건 밑바탕에 깔아요. 음? 그러면서 어디가 더 좋아진다 이거니까요. 네, 그래서 전체가 좋아지면서 등, 승모근 상부가 좋아진다 이거고요. 그래서 첫 번째 동작, 어깨를 위, 아래, 위, 아래 이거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어, 견갑골 있죠. 날개 축지뼈를 의도적으로 모아요. 모은 상태에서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운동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견갑골이 모았다는 얘기는 딱 이거 하나예요. 승모근 중앙과 하부까지 내가 자극을 주겠다, 공략하겠다. 이 목적이거든요. 응? 만약 상부만 좋아지게 하고 싶어. 그럼 견갑골을 모을 필요가 없어요. 어? 그냥 안 모으고 올리는 것이 훨씬 더 가동 범위도 어, 넓어지고 힘쓰기도 좋아요. 하지만 어, 견갑골을 모아준다. 그러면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승모근 중앙과 하부까지도 공략하겠구나. 이게 되고요. 세 번째 동작에서는 어, 이제 상체예요. 이 상체를 이렇게 앞으로 기울수록 승모근 중앙, 승모근 하부까지 더 집중해서 모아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등 운동할 때 로우 동작 있잖아요. 뭐 바벨 로우, 뭐 로우 동작, 동작을 하면 승모근 중앙과 하부가 공통적으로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승모근 중앙과 하부 쪽 공략을 많이 안 하죠. 하지만 승모근 운동을 따로 빼서 할 때는 무조건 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세 가지 동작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견갑골을 모으지 않은 상태에서 어깨를 위, 아래, 위, 아래 이거 하나. 두 번째는 견갑골을 의도적으로 모아서 위, 아래, 위, 아래 이게 두 번째. 세 번째는 상체를 어, 살짝 기울면 중앙, 더 많이 기울면 하부까지 이 상체 기울기. 그러면 여기서 얼마든지 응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상체를 기운 상태에서 어, 의도적으로 어깨를 모아서 어깨를 위, 아래, 위, 아래 움직인다. 그럼 좀 더 중앙과 하부에 자극이 가겠죠. 음? 얼마든지 이 세 가지 동작에서 얼마든지 자신의 목표에 맞게 어, 여러 가지 동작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요, 이제 이 그립 있죠. 이 그립에서는 이제 어깨 넓이만큼 잡는 것이 스탠다드예요. 그럼 이제 당연히 이게 스탠다드니까 어, 골고루 좋아지겠죠. 이 승모근 여기부터 어깨 있는 데까지 골고루 좋아지겠죠. 그리고 여기서 살짝 좁게 잡으면, 좁게 잡으면 이제 좀 더 이 안쪽이 좋아지겠죠. 그리고 이게 좀 와이드하게 잡으면 이 승모근 이 어깨 쪽, 이 바깥쪽, 승모근 이 바깥쪽, 어깨 여기 이 부위까지가, 이 부위가 좀 더 자극이 가겠죠. 어? 그립에 의해서 어, 자극, 목표 자극이 약간씩 달라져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스탠다드 한번 하고 그 다음 주는 와이드로 해요. 이것은 많이 안 해요. 음? 그럼 이게 over grip이죠. 그죠? 또 이제 언더 그립으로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음? 그냥 기본에서는 없다고 해요. 왜냐면 바벨이 앞에 있고 이렇게 잡고 할 바에는 차라리 behind barbell shrug를 하는 거, 엉덩이 딱 걸쳐서 이거 하는 게 더 효과적이니까요. 그죠? 근데 굳이 한다고 하면은 언더로 잡았다. 이건 응용이 되겠죠. 그러면 언더로 잡을 거면 아예 의도적으로 어깨를 최대한 까서 견갑골을 모으세요. 모으고 이 상태에서 그냥 위아래, 위아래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아요. 음? 그런데 어, 저는 좀 맞지 않아서 또 재미도 없고 좀 해보다가 안 하고 있어요. 네, 그래요. <laughs> 그리고 이제 어, 가장 많이 하는 것이 이제 덤벨 가지고 뉴트럴 그립을 잡아서 그냥 이 상태에서 위, 아래, 위, 아래 하잖아요. 그죠? 덤벨의 장점은 뭐냐? 바벨에 비해서 가동 범위도 높지만 어, 움직이는 폭도 넓다는 거예요. 음? 이 상태에서 그냥 위, 아래, 위, 아래 할 수도 있고, 견갑골을 모은 상태에서 위, 아래, 위, 아래 할 수도 있고, 음? 뭐 인클라인 벤치든 아니면 내 스스로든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고, 음? 가운데 그 막대기가 없으니까 얼마든지 폭도 내가 조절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덤벨을 가지고 있으면, 자, 옆모습을 보여주잖아요. 이건 약간 응용인데 가끔 써요. 여기서 올린 다음에 살짝 앞으로 구르면서 내려가요. 올리고 앞쪽으로. 그러면 올리고 앞쪽으로 한다는 것은 승모근 상부를 더 자극을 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올리고 뒤쪽으로 굴려요. 올리고 뒤쪽으로. 올리고 뒤쪽으로. 그러면 올리고 뒤쪽으로. 이것은 승모근 중앙과 하부까지 공략하겠다는 동작이 되는 거죠. 이렇게 기본에서 바벨을 잡았냐, 덤벨을 잡았냐, 와이드냐, 스탠다드냐, 응? 오버냐, 언더냐, 뉴트럴이냐, 뒤쪽이냐에 따라서 다 자극이 달라지고 포인트도 달라지는 거죠. 참고로 우리가 이렇게 등이 굽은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 뭐 컴퓨터 많이 하고 휴대폰 많이 본 분들, 이런 분들 가슴 피기 위해서 많이 하는 동작이 behind, behind barbell shrug를 많이 하죠. 그러면 이게 뒤로 가 있기 때문에 가슴은 내밀고 가슴은 이완되고 등은 수축되니까 그 휴대폰 많이 보고 컴퓨터 많이 하는 이거, 가슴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진 거, 이것을 개선시킬 수 있는 운동도 되겠죠. 어쨌든 다시 정리를 해주면 바벨 shrug의 기본은 이제 동작에서는, 동작에서는 날개 축지를 모으지 않은 상태에서 위, 아래, 위, 아래. 그리고 의도적으로 날개 축지뼈를 모은 상태에서 위, 아래, 위, 아래. 이거, 그 다음에 마지막이 상체를 앞으로 기울어서 위, 아래, 위, 아래. 그 다음에 오버냐, 언더냐, neutral up이냐, 와이드냐, 스탠다드냐, narrow, 좁게냐에 따라서 약간씩 자극 부위가 달라진다는 거. 이렇게 많이 있지만 저는 제일 많이 쓰는 것이 스탠다드, 와이드, 이 두 가지를 많이 합니다. 네. 뭐 이제 나중에 그 shrug 운동하는 영상도 올리겠지만 이 기본 동작을 가지고 한번 어, 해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이상 태호섭이었습니다.